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은 유상담입니다. 오늘도 다섯 분 사례를 준비했고요. 네, 첫 번째 사례부터 말씀드립니다. 연예인에 집착을 해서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는 삼십삼 세 여자 공시생입니다. 어떤 연예인을 혼자 좋아한다고 합니다. 사진, 영상, 인터넷 등으로 하루라도 검색을 안 하면 마음이 허전한다고 하네요. 그 연예인이 잘 되면 기쁘고 나쁜 소식이나 악플이 달리면 화나고 속상하다고 합니다. 욕먹을까 상처를 받을까 걱정되고 불안하고요. 내가 잘 되게 그 연예인을 잘 되게 지켜줘야 할 것 같고, 아, 내가, 어, 스트레스 시 그 연예인의 영상을 보면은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중학교 때부터 외로울 때, 아, 내 마음을 줬던 그 대상이라고 하네요. 어, 사례자 자신을 보면은, 어, 칠 년째 공시 준비하면서 카드빚도 있고 옷 한 벌 제대로 못 입고 군것질도 못하고 아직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엄마가 알바를 힘들게 해서 버신 돈을 갖다가 다 나한테 수원, 수원비로 대주셨다고 하네요. 아, 다혈질에 깐깐하고 엄격하며 엄마에게 폭력적인 아버지가 있었고요. 아, 계시고요. 아, 남자에 대해서는 그래서 그런지 남자에 대해서는 부정적이고 두려운 느낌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네. 청소년기에 어떤 연예인과 동일시하고 대리만족하는 것은 아주 흔한 일입니다. 뭐 많이들 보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연예인을 쫓아다닌다든지 아니면 그 연예인 소속된 연예기획사 주위에서 아, 이렇게 뭐 밤새 <laughs> 기다리고 있다든지, 뭐 저도 많이 봤습니다. 아, 이제 아주 흔한 현상이고요. 부모 탓을 하거나 부모에 의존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아주 흔한, 흔한 현상이죠. 에, 삼십삼 세가 됐다 그랬잖아요. 뭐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다 어릴 때 하는 건데요. 뭐 삼십삼 세라고 하더라도 지금까지 그래도 된다는 거죠. 아, 사춘기를, 아, 예, 좀 길게 가져갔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런데 이제는 이제 그 어린 때가 아니죠. 네, 지금은 이제 나를 해야 되겠죠. 네. 나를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한 번에 하나씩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네, 가장 중요한 게 일입니다. 그 다음에 내 몸, 그 다음에 아, 여기 뭐 다 드러나진 않지만은 남친이 되겠죠. 네, 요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칠 개월, 칠 년, 육 년 동안 했다 그랬던가요? 네, 칠 년 동안 했다 그랬던가요? 하여튼 네, 그렇게 시간 끌 일이 아니에요. 여지껏 해봤지만은 매년 한다고 뭐가 달라져요? 네, 매년 하는 게 아니고요. 재수도 똑같습니다. 다른 재수도요. 재수한다고 뭐 대학에 합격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시간만 보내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닥터유가 늘 그 가르치는 방법은 일 개월 내에 합격할 실력 만들어라. 일 개월이면 충분해요. 어, 하물며 칠 년 동안 준비했으니 <laughs> 예, 일 개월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수험 준비 쉽게 하기, 공부 쉽게 하기. 네, 이걸 통해서 예, 일 개월 내에 끝내요. 네, 이제 실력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아, 시험은 이제 내년이잖아요. 네, 그건 뭐 내년에 그때 가서 약간 복습하면 되는 거고요. 지금부터는 일, 일 개월 후에는 뭘 하면 되겠어요? 네, 바로 내 몸 만들기, 쉽게 만들기입니다. 네, 그리고 남친 쉽게 만들기. 이건 두, 두 개를 동시에 시작하면 돼요. 아, 몸과 아, 남친은 이게 이제 서로 상호작용하는 거거든요. 현재 내 몸에 맞는 남친 사귀고, 또 남친이 사귀어주면 이제 그 다음 남친을 몸을 만들면서 또 그 다음 남친을 수준을 높여가면서 사귀면 됩니다. 네, 이제 이게 다가오는 게 아니에요. 엄마가 해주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사람들을 쳐다보지 못해 집에만 있고 소리에 예민해진 이십 세 여자입니다. 사람들을 만나면 항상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하네요. 내가 쳐다본다고 생각하겠지? 그러니까 내가 쳐다본다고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겠지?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내가 또 속으로 욕하겠지? 그리고 불편해하고 화내겠지? 라고 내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상대방을 의식하고 그 속마음에 신경을 쓴다고 하네요. 이렇게 하루 종일 생각을 하니 정작 자신이 원하는 것에는 집중이 안 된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학교를 다닐 때도 에, 이렇게 사람들을 쳐다보질 못하고 아래만 이렇게 쳐다보고 다녔다고 합니다. 수업 시간에도 칠판을 제대로 못하고, 어, 제대로 보지 못했고 시험 볼 때는 문제를 풀었다기보다는 거의 찍어서 봤다고 합니다. 찍어서 봤다. 네, 공부를 전혀 안 하고 아무것도 모르겠으면 이제 찍게 되는 거죠. 네, 공부를 못해서라기보다는 이제 주의가 의식되니까 아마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사람 많은 곳에 있으면 복통, 배 부글거림, 가스참, 설사 등의 위장 증세도 있고요. 그래서 현재는 집에만 있고 새벽까지 깨어있고 아침에 잠이 든다고 합니다. 소리에도 많이 예민해졌고요. 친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하네요. 아, 이를, 아, 이런 증세를 사회 불안 장애, 장애라고 아마 들었거나, 아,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육 년 동안 앓고 있다. 예, 이게 치유가 되는 병인지, 예, 병이라고 하면은 뭐 병을 고쳐야 되니까요. 이렇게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병이 아니고요. 네, 이제 성장 과정이라고, 어, 보면 되는 거죠. 네, 특히 남을 의식하는, 네, 의식을 많이 하는 그런 이제 과정은 아직, 예, 넘어가지 않은 겁니다. 근데 이제부터 시작하면 돼요.
어떤 이유든 어떻게 진행됐던 이제 현재 문제를 이제 바꿔야 될 문제들이죠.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니까 이걸 종합해 보면 이런 겁니다. 첫 번째 문제, 집에만 있기. 두 번째 문제, 생각이 많기, 생각 과다라고 합니다. 세 번째 문제, 예민한 몸맘. 네 번째, 일 안 하기. 다섯 번째, 사람 피하기입니다. 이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한꺼번에 다 고칠 수는 없다는 거죠. 아까 사라, 아, 우리가 이제 병, 병이 있어요. 사회불안 장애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잖아요. 그러면 그걸 해결해야 이걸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죠. 네, 절대 그렇게 해결 안 돼요. 이 순서대로 하도록 하세요. 아, 자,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해결 방법은 당연히 내 몸만 회복 훈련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같은 시간에 밥 먹기. 네, 요거 두 가지만 하면 됩니다. 세 가지인데요. 이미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아, 그런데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를 지금은 이제 늦게 일어나잖아요. 네. 그래서 뭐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난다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언제 일어난다로 시작하세요. 네, 그래서 그 시간을 갖다가 점점 당겨야 되겠죠. 아마 지금 많이 늦게 일어날 테니까. 그래서 여덟 시까지는 기상을 해야 돼요. 여덟 시까지는. 자, 이렇게 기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외출하기를 해야 됩니다. 집에만 있기가 아, 첫 번째 문제니까 뭐 <clears throat> 뭘 하느냐, 외출해서 할 게 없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하겠죠. 뭐 어떤 거든 괜찮아요. 네, 매일 외출을 하는데 아침 먹고 매일입니다. 월화 수 목 금 토 일. 내 몸만 회복 훈련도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도 매일이잖아요. 같은 시간에 밥 먹기도 매일입니다. 이것도 매일 해야 돼요. 네. 아, 주중 주말 이런 거 없어요. 이건 굉장히 인위적입니다. 네, 자연적인 상태에서는요, 주중 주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매일 해야 돼요. 네, 그래서 그냥 뭐 산책하기, 카페 가기, 도서관 가기, 마트 가기, 혼자서 놀 수 있는 것도 많아요. 혼자 영화관 가기, 혼자 어, 노래방 가기, 뭐 혼영, 혼노 이렇게 얘기하죠. 뭐 혼밥 해도 돼요. 혼자 가서 아침에 카페에서 아침 먹기, 뭐 이것도 괜찮다는 거예요. 자, 일단 외출만 시작을 해요. 네, 그러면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해야 될 훈련이 둔감 훈련입니다. 역시 이제 닥터유가 강의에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생각 줄이기 훈련, 이것도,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리를 했잖아요. 과거도 정리하고 기억을 하고 있잖아요. 이것 이제 그만해요. 닥터한테 다 얘기했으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네. 그리고 지금부터 뭘 할 것인가, 만약에 꼭 하겠다면은 지금도 내가 어떻게 하지? 이런 질문에 대답하는 게, 아, 이제 대답을 하면은, 하려고 하면은 생각이 당연히 줄어들 겁니다. 과거에 대한 생각이. 그리고 이제 바로 일하기를 하세요. 네. 일이 잘 안 되죠, 물론. 네. 그렇지만 하여튼 되던 안 되던 욕을 먹던 뭐 쫓겨나던 뭐 또 굴욕을 당하던 일단 또 해야 돼요. 또 쫓겨나도 또 하고 또 쫓겨나도 또 하고. 네, 될 때까지. 아니면은 맨날 과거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집에만 있든지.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사람 부딪히기입니다. 네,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였죠, 과거부터. 네, 그런데 일단 이 순서대로 해봐요. 일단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사람 부딪히기는. 뭐 온갖 생각들을 하고 시선이 어떻고 저떻고 뭐 저, 저 사람이 무슨 생각하고 온갖 생각들이 나잖아요. 네. 그런데 부딪히는데요. 아, 아마 닥터유가 한 이제 그 얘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순서대로 해야 됩니다. 이것도 사람 부딪힐 때 일단 만나야 되겠죠. 일 번, 누구든지 만나라. 누구든지 부딪혀라. 뭐 아는 사람이건 모르는 사람이건. 그러고 나서는 나 훈련부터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상대방이 무슨 생각하나, 나를 욕하지 않나, 나를 쳐다보지 않나, 뭐 나한테 화내지 않나, 다 대상이 상대방이잖아요. 아니, 나부터. 내가 제, 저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지? 내가 저 사람을, 아, 어떻게 대하지? 내가 저 사람한테 무슨 말을 하지? 나는 어떤 얘기를 할까? 예. 저 사람이 나한테 화내든 말든 관계없어요. 일단 나부터 하라는 거죠. 네. 그거를 한 이 주 정도, 네, 열심히 해보세요. 예, 제대로. 뭐 욕 좀 많이 먹게 될 거예요. <laughs> 굴욕도 많이 당하게 될 거고요. 뭐 여지껏 한두 번 당해봤어요. 네, 어차피 넘어가야 될 과정입니다. 그러고 나서 남훈련을 하는 거죠. 남훈련도 거꾸로 저 사람이 무슨 생각하나를 내가 생각하면은 이거는 남훈련이 아니에요. 남은, 남이 무슨 생각하나를 갖다가 아, 진짜 알아보는 게 남훈련이죠. 그래서 경청하면 돼요. 들어보면 되고 다시 모르겠으면 대무, 되물으면 되고, 이게 남훈련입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시작해 보세요. 네, 시작이 반입니다. 정말로 시작이 반이에요. 생각하는 건 시작이 아니에요. <laughs> 행동하는 게 시작이죠. 세 번째 사례입니다. 호흡, 눈 감기, 침 삼키기가 강박적으로 신경 쓰이는 십사 세 남자 중학생입니다. 닥터의 훈련을 보고 예, 내 몸만 회복 훈련도 했고 생각 중지 훈련도 해서 증상이 이미 많이 좋아졌다고 하네요. 그런데 닥터가 한 강의 중에서 강박, 강박증 맞서기 중에서 반대로 행동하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질문입니다. 어, 행동은 이제 제가 반대로 하라 그랬는데요. 이 사례자의 경우에는 행동이, 예, 예, 이 증상이 뭐냐면은 신경을 쓴다는 생각이잖아요. 내가 아, 내 호흡에 신경을 쓰고 내 예, 침삼키기에 신경, 에, 신경을 쓰고 눈 감기에 신경을 쓰고, 네. 그러니까 이 행동을 반대로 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은 생각이잖아요. 사실은 아, 강박은 많은 경우에는 행동 강박입니다. 근데 이 경우는 생각 강박이잖아요. 네, 그래서 생각 강박을 반대로 하기는 뭐냐면은, 아, 그거하고는 다른 생각을 선택하기가 반대로 하기죠. 네, 그래서 생각 선택 훈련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여러분 말씀드린 적, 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그러면은 이 강박적인 생각 말고 다른 행, 다른 생각은 뭐냐? 그거는 내가 원하는 행동이죠. 네, 내가 원하는 행동을 생각하라는 거죠. 아, 그래서 예를 들면은 먹기를 할 때 이것도 행동이잖아요. 그럼 먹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예, 생각을. 공부할 때 공부에 집중하는 거죠. 네.
공부에는 이제 외우기 문제 풀기라면은 또 딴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깨달음에 집중을 하세요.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아, 새로운 걸 알게 되는 그 기쁨에 집중을 하라는 거예요. 아, 이거는 제가 이제 공부 쉽게 하기에 에, 에, 올려놨습니다. 그걸 참고해서 하시, 하시, 하시고요. 외우기 문제 풀기는 언제 하느냐? 그거는 이제 시험 전날 하면 돼요. 네, 그때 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쉴 때는 쉼에 집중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원하는 행동에 집중하잖아요. 그걸 선택을 하잖아요. 그럴수록 이 강박이 줄어듭니다. 생각 강박이 줄어드는 거죠. 네 번째 사례입니다. 마음껏 먹어도 살 안 찌고 마른 몸매 갖기를 원하는 이십 세 여대생입니다. 이렇게 생각만 하면은 이런 일이 안 벌어지고요. 이제 진짜 행동을 해야죠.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찌면 티가 난다고 하네요. 배가 나온다고 합니다. 티라는 게 이제 배가, 배가 나오는 겁니다. 원래 오십일 킬로그램인데 현재 오십삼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울하다고 하네요. 먹을 양을 항상 계산해서 먹는데 다른 스트레스가 겹치면 네, 밤에 폭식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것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왜 먹게 돼요? 네, 뭐 몸이 필요해서 먹는 거 없습니다. 요새 와서는요. 다 막 충분히 갖고 있고요. 힘들어서 먹습니다. 이 사례자도 똑같죠? 예, 칼로리를 계산한다. 네, 계산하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머릿속에서 맨날 그거만 해야 되잖아요. 또 다른 뭔가 스트레스가 있어요. 그게 이제 힘듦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먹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쉽게부터 해야 되겠죠. 쉽게 하기부터. 먼저 할 것은 먹기 계산하지 않기입니다. 체중 재지 않기. 전부 다 다 머리 쓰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리고 닥터가 하라는 건 딱 이거밖에 없잖아요. 먹기에 대해서는 주식, 간식 지켜라. 주식이라는 것은 시간 정해놓고, 아, 항상 반드시 먹는 게 주식이고요. 간식은 아무 때나 먹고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이 주식, 간식은 시간에 대한 거고 반드시 먹는 데에 대한 거고요. 음식을 뭐 무슨 종류를 먹어라, 뭐 얼마나 먹어라, 배부르게 먹어라, 배고프게 먹어라 하고는 전혀 관계없어요. 아무 때나 먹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 간식만 내 머릿속에 놓고 하면 된다는 거죠. 예, 이것도 이제 몇 번만 해보면은요, 그 다음부터는 몸이 알아서 해요. 아, 주식 시간에 먹어라 그러거든요. 내 몸이. 네, 처음에만 이렇게 그렇게 훈련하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에, 그, 이제 주식 간식을 에, 어, 지키면서, 어, 먹고 싶은 대로 드세요. 네, 닥터유 표현으로는 조금 이렇게 비속어이긴 하지만은 꼴리는 대로 먹어라. 근데 아주 굉장히 정확한 표현 같아요. 꼴리는 대로 먹어라. 네, 다른 것도 사실은 꼴리는 대로 하라 그러죠. 그래서 이 주간을 해보세요. 예, 그러면은 이게 이제 뭐냐면은 식탐을 이 주 만에 없애는 훈련입니다. 제가 강의에 올려놨어요. 아마 사례자도 굉장히 많이 닥터유를 연구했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는 알 겁니다. 그러면은, 예, 이, 삼 킬로그램, 음, 정도 찌웁니다. 네, 사례자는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티가 나겠죠? 네, 티가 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게 훈련이에요. 이거 가지고 또 스트레스 받고 우울해하고 하는 게 아니고요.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걸 받아들여. 지금 그런 행동을 하면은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근데 거기서 끝나라는 게 아니거든요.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이제 이, 삼 킬로그램을 찌워요.
예, 그럼 뭐가 해결되느냐? 예, 티나는 것을 받아들이면은 내 식탐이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계산할 필요도 없고 체중 잴 필요도 없고, 네, 이게 이제 자유로워지는 거거든요. 그럼 그때 닥터유의 일주 일 킬로그램를, 아, 그게 일주에 일 킬로그램 감량하는 거니까, 아, 그거를, 아, 이제 뭐 이 킬로그램 빼면은, 아, 이 주만 하면 되겠죠. 네, 뭐 만약에 일 킬로그램밖에 안 쪘다 그러면 일 주만 하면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오십삼 킬로그램, 자꾸 오십, 원래가 오십일 킬로그램라 그러는데 오십일 킬로그램 이제 잊어버리세요. 오십삼 킬로그램가 적정 체중이고 사실 지금도 적정 체중이에요. 네, 그래서 다시 오십삼 킬로그램를, 아, 만든 다음에 이게 적정 체중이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또 티 안 나게 만드는 방법이 날씬한 몸매 만들기입니다. 그러니까 체중은 그대로 두고 내 몸이 날씬하게 배도 들어가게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네, 그게 날씬한 몸매 만들기라고 이것도 아마 우리 사례자가 알 텐데 자꾸 오십일 킬로그램에 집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지 말고요. 예, 예, 숫자는 오십삼 킬로그램 그리고 오십삼 킬로그램 그대로 두고 날씬한 몸매 만들기. 이게 뭐냐면은 내 몸에 있는 기름을 갖-, 지방을 갖다가, 아, 근육과 뼈로 바꾸는 겁니다. 이게 날씬한 몸매 만들기거든요. 예, 이렇게 진행해 보세요. 그리고 아, 아마 이거 굉장히 오래 했을 것 같아요. 이제는 한 번만 하고요. 이제 예, 이, 이, 저기, 저 몸매 <laughs> 체중 이제 그만해요. 그리고 하, 하고 싶은 일 해요. 하고 싶은 일 뭐겠어요? 이제는 이제 성인이, 예, 성인이죠. 네. 그 이십 세니까 이제 공부하고요. 여대생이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요. 남자친구 사귀고 또 진로 찾고 이런 거 하세요. 네. 예, 마지막 사례입니다. 소아당뇨 진단을 받은 십사 세 딸의 완치 가능성을 묻는 사십칠 세 주부입니다. 딸이 중학교 이 학년인데 구토를 자주 해서 응급실 방문을 했더니 소아당뇨라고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완치가 되는지, 아, 질문이 사연이 이게 전부라서 제가 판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하여튼 아, 뭐 설명을 해드릴게요. 소아당뇨라는 것은 이제 당뇨가 뭐, 즉 이제 성인들이 더 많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도 소아가, 아, 당뇨가 걸려요. 네, 그러니까 그냥 어렸을 때 걸리는 당뇨, 이게 이제 소아당뇨인데 이 정확하게, 정확한 명칭이 아닙니다. 네, 정확한 명칭은 이제 당뇨병에는 이제 우리가 크게 둘로 나눠요. 예, 그게 이제 일형 당뇨병, 이형 당뇨병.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일형 당뇨병은 인슐린 의존성 당뇨병, 예, 이형 당뇨병은 인슐린 비의존성 당뇨병. 아, 예, 그러니까 의존성 하니까 어떻게 돼요? 처음부터 인슐린을 주사를 맞아야 된다. 인슐린 비의존성은 우리가 성인들한테 보통 오듯이 인슐린은 정 안 되면 맞는 거지 처음부터 맞는 게 아니고 약물요법을 시행한다. 요 차이겠죠. 이걸 이제 좀 더 메커니즘 보면은 인슐린 의존성은 뭐냐면 인슐린 분비를 거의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 인슐린 비의존성은, 어, 인슐린도 적게 나오죠. 그것보다는 인슐린, 그 적게 나오는 인슐린을 갖다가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다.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차이거든요.
아, 그런데요. 그런데 소아당뇨가 과연 다 일형이냐? 과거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과거에는 이게 분명히 나눠졌거든요. 소아당뇨가 일형이었는데, 아, 일형 당뇨였는데 지금에 와서는 아, 어린애들도 이렇게 비만 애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인슐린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애들이 많아져서 지금은 이걸 구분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아당뇨라고 하지 말고 과연 일형 당뇨인가 이형 당뇨인가 이걸 분명히 해야 된다는 거죠. 아마 일형 당, 당뇨일 가능성이 더 크긴 합니다. 네, 그럴 것 같긴 하지만은, 그런데 일형, 일형 당뇨라고 하더라도 이형 당뇨에 해당되는 그런 속성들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뭐 인슐린 인슐린대로 맞다고 하더라도 다른 문제들 다 해결, 해결해야 되겠죠. 뭐 비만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아, 먹기를 갖다가 어떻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아, 기본이 되죠. 습관이 나쁘다든지, 네, 같은 시간에 일어나지 않고 아, 뭐 하루를 갖다 힘들게 산다든지 이러면은 아, 인슐린을 더 많이 맞게 돼요. 네, 이유가 다 있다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음, 또, 어, 해야 될 것은, 따님이 해야 될 것은 내 몸만 회복 훈련, 둔감 훈련, 물 이 리터 이상, 감량 다지기 훈련, 그 다음에 쉽게 하기 훈련, 그리고 매일 운동의 밀당, 네, 이걸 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혹시 인슐린이 필요했다고 하더라도 아, 아, 인슐린을 적게 맞을 수 있고 더 열심히 하면은 그 인슐린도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단지 소아당뇨를 완치할 수 있느냐 없느냐, 누가 완치해 주느냐의 문제가 아니고요. 내가 완치 원하면은 완치할 때까지 하면 된다는 거죠. 이형 당뇨라면은 뭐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이형 당뇨는 제가 이미 올려놨습니다. 당뇨 완치 훈련이에요. 네, 참고해서. 근데 엄마가 대신해 줄 수는 없어요. 네, 엄마들의 생각은 뭐예요? 네, 다 돌보려 그러죠. 그래서 또 다른 돌볼 사람을 갖다가 찾는 겁니다. 이게 이제 보통 엄마들이 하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완치훈련은요, 예, 다른 사람이 해줄 수가 없어요. 약이 해주는 것도 아니고 주사가 해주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해야 됩니다. 네, 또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